최애, 표준 국어 대사전에 실린 뜻은 가장 사랑함입니다. 최근에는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을 말할 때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은 최애 노래를 얼마나 알고 있나요? 유명 아이돌의 타이틀곡은 많이 알고 있지만 수록곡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최애의 숨겨진 명곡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기는 좋아라 시즌2이고 저는 진행을 맡은 최도현입니다. 좋아라 시즌2는 저의 최애 아이돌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좋아하는 아이돌 소개의 주인공은 여자친구입니다. 모두 준비되셨나요? 그럼 먼저 여자친구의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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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시원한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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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오면 만날까 너와 나 완벽한 아름다운 기억 지금 만들어 볼까. 뭐랄까 설명할 수 없는 기분에 잠이 오지가 않아. 너와 내가 같은 생각을 한 걸까. 날 부르는 네 발소리. 저 별이 나를 부르면 설레는 바람 가득 안아볼까 시원하게. 자유롭게 날아 나비처럼 나 이렇게. 잠이 오지 않아 오늘 밤. 시원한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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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오면 만날까 너와 나 완벽한 아름다운 기억 지금 만들어볼까. 나 잠이 오지 않아 오늘 밤. 뭐할까 넌 지금 뭐할까. 궁금해 잠이 오지가 않아. 너와 내가 같은 생각을 한 거야. 가벼워진 발걸음이 이미 너에게로 가면 햇살이 몸을 숨기면 설레는 마음 가득 모아볼까 특별한 하나 둘 셋 하면 우리들만의 이야기. 잠이 오지 않아 오늘 밤. 시원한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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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오면 만날까 너와 나 완벽한 아름다운 기억 지금 만들어 볼까. 나 잠이 오지 않아 오늘 밤 조금만 더 이대로 이 바람 느끼고 싶어. 여름밤의 추억 우리들만의 기억 이대로 영원하게. Oh, 설레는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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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오면 잠이 오지 않아 오늘 밤 시원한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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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오면 만날까 너와 나 완벽한 아름다운 기억 지금 만들어 볼까. 나 잠이 오지 않아 오늘 밤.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중소형 기획사에서 크게 성공한 아이돌 중 하나인 여자친구는 2015년 1월 15일 유리구슬이라는 곡으로 데뷔하였습니다. 당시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하였으나 유리구슬의 후속곡인 오늘부터 우리는 활동을 하며 한 행사 무대에서 찍힌 일명 꽈당직캠이 유명해지면서 점차 인지도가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 이 노래, 시간을 달려서로 컴백하면서 음악방송 15관왕을 하는 등 엄청난 히트를 기록하며 2016년 트와이스의 Cheer Up을 이어 연간 차트 2위를 기록하였습니다. 학교 3부작이라고 불리는 앞선 세 곡의 히트를 시작으로 2016년 여름 발매한 너 그리고 나 역시 음악방송 14관왕을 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남자들에게는 사랑스러운 여자친구, 여자들에게는 모든 걸 터놓을 수 있는 친한 여자친구가 되고 싶다는 의미를 가진 여자친구의 그룹명처럼 여자친구는 지금까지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으며 방탄소년단이 소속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산하 레이블로 들어가게 되면서 발매한 교차로와 애플 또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알아볼 것은 이러한 메인 히트곡들이 아니라 잘 알려지지 않은 수록곡들입니다. 그럼 앞서 들려드린 바람바람을 이어 제가 추천하는 여자친구의 두 번째 숨은 명곡을 듣고 와서 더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요?
마주 순간 힘이 풀려 아이처럼 말도 못하게 되고 뭔가 빠져나간 것 같아. 어떡해 머리가 빙 돌아. 찾던 2분의 1인가 봐. 생각만 해도 웃음 짓고 멍하게 돼. 어른이 된 느낌, 내가 아는 느낌, 비밀스럽게 스르르. 나도 모르던 내 반쪽 때문에 너에게로 끌려가고 있나 봐. 안 봐도 우린 서로의 2분의 1이야. 그런가 봐. 네가 가져간 내 반쪽 때문에 알면 더 알수록 닮아있나 봐. 어쩌면 우린 서로의 마음에 하나가 되어가나 봐. 서로 끌어당기는 걸까? 너도 나와 똑같은 기분일걸. 뭔가 설명할 수 없지만 기분이 나쁘지는 않아. 너의 반이 아니었나 봐. 24시간 전부가 다 좋았나 봐. 나누려고 했던 나눌 수가 없어. 자연스럽게 스르르. 나도 모르던 내 반쪽 때문에 너에게로 끌려가고 있나 봐. 안 봐도 우린 서로의 2분의 1이야. 그런가 봐. 네가 가져간 내 반쪽 때문에 알면 더 알수록 닮아있나 봐. 어쩌면 우린 서로의 마음에 하나가 되어가나 봐. 더 이상 숨길 수가 없는 걸 내 맘 우리 둘. 너의 맘 나의 맘 반쪽이 모여 하나가 되기를 바래왔는걸. 안 봐도 우리 서로의 2분의 1이야. 그런가 봐. 네가 가져간 내 반쪽 때문에 알면 더 알수록 닮아있나 봐. 어쩌면 우린 서로의 마음에 하나가 되어가나 봐.
바람 바람 바람에 이어 제가 추천하는 두 번째 숨은 명곡 2분의 1 듣고 오셨습니다. 혹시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거나 아니면 비슷한 노래가 떠오르는 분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노래 맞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자신의 반쪽으로 표현한 귀엽고 사랑스러운 곡 2분의 1을 들으면 90년대 향수를 느낄 수 있는데요. 이 노래는 바로 투투의 1과 2분의 1을 여자친구 멤버들만의 파워풀하면서도 청순한 버전으로 오마주한 곡입니다. 가사도 멜로디도 심지어 춤도 원곡과 매우 비슷한데요. 팔을 크게 움직이는 원곡의 안무에 빠른 템포를 추가하여 더욱 역동적이고 파워풀한 안무가 탄생하였습니다. 또한 한쪽 손을 위로 들어 좌우로 흔드는 동작은 2분의 1의 포인트 안무 중 하나로 여자친구만의 칼군무를 볼 수 있습니다. 2분의 1은 지금 흘러나오는 여자친구의 여름곡 중 하나인 귀를 기울이면과 같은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입니다. 타이틀곡인 귀를 기울이면과 더불어 혹은 타이틀곡보다도 좋다는 평가를 받는 이 곡은 실제로 타이틀곡 후보였다고 밝혀지기도 했는데요. 원래 존재하던 노래를 오마주한 곡임에도 여자친구만의 색깔을 입혀 찰떡같이 재탄생시켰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겠네요. 통통 튀는 멜로디가 귀에 쏙쏙 박히고 서정적인 가사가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이 노래에 대한 이야기는 할 만큼 했으니 다음 노래로 넘어가 볼까요? 제가 추천하는 여자친구의 숨은 명곡 세 번째, 어떤 노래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아무 말 안 한다 해도 알잖아. 누구보다 아낀다는 걸 알아. 잠시 머물다간 조각구름이 거친 걸 알아요. 뒤를 돌아보세요. I believe 쏟아질 것만 같은 은하수 너머 내 앞에 네가 서 있음에 감사해. 너무나 가슴 벅차올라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날 맘 하나요. You are not alone. 내게 기대도 숨이 찰 때면 잠깐 쉬어가도 괜찮아. 기억나니 너란 존재가 있었음에 울고 싶을 것만 같은 마음이 견딜 수가 있었던 걸. 이제 네 편이 돼줄게. 빛이 되어줄게. 항상 힘이 돼줄게. 빛이 되어줄게. 우리 서로를 향했던 마음이 누구보다 간절했던 걸 알아. 때론 스쳐 지나가는 거니까 그런 말 말아요. 많이 좋아하니까. I believe 끊어질 것만 같던 인연의 끈을 잡아준 네가 있었음에 감사해. 불현듯 슬픔이 다가와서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안아줄게. You are not alone. 내게 기대도 괜찮아. 숨이 찰 때면 잠깐 쉬어가도 괜찮아. 기억나니 너란 존재가 있었음에 울고 싶을 것만 같은 마음이 견딜 수가 있었던 걸. 서로만 알 수 있는 둘만의 언어, 깊숙이 새겨놨던 둘만의 약속, 언젠간 지킬 수 있게, 둘이서 이룰 수 있게 하라고 바랄게. You are not alone. 그 자리에 있어줄래? 힘이 되어준 너에게 달려갈 거니까. 기억나니 너란 존재가 있었음에 울고 싶을 것만 같은 마음이 견딜 수가 있었던 걸. 이제 네 편이 돼줄게. 빛이 되어줄게. 항상 힘이 돼줄게. 빛이 되어줄게.
여러분은 혹시 마이클 잭슨의 노래들을 많이 알고 있나요? 앞에서 들었던 2분의 1이 원곡을 오마주한 곡이라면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마이클 잭슨의 명곡 중 하나와 제목이 동일한 곡입니다. 바로 2분의 1과 마찬가지로 타이틀곡이 될 뻔했던 여자친구의 You're Not Alone입니다. 마이클 잭슨의 You're Not Alone은 무려 1995년에 발매된 곡이자 마이클 잭슨의 마지막 빌보드 1위 곡으로 당시의 근거 없는 루머에 대한 힘든 마음과 외로움을 주제로 한 곡입니다.
이와 비교해서 똑같은 제목의 여자친구의 You're Not Alone은 지치고 힘들 때 손을 내밀어 잡아주겠다는, 오히려 마이클 잭슨과는 정반대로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노래 처음에 나온 코러스 들으셨나요? 맞아요. 바로 Amor였는데요. 이는 라틴어로 사랑이라는 뜻으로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돌려주겠다는 여자친구만의 힐링송의 의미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실제로 노래 후기나 팬카페, 인터넷 댓글 등을 보면 이 노래를 듣고 힐링이 되었다거나 힘이 되었다는 팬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의 TMI를 방출하자면 제 핸드폰 컬러링 벨소리가 바로 이 노래인데요. 저 역시 저에게 전화하는 모든 가족, 친구들 혹은 그 모든 분이 저의 전화를 기다리시는 그 몇 초 동안만이라도 이 노래를 듣고 힐링하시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설정해 놓았습니다. 감미로운 멜로디와 역시 서정적인 가사가 돋보이는 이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음이 정말 편안해지고 일상의 상념을 잠시나마 날려버릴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이번에도 너무 이야기가 길어졌나요? 그렇다면 이제 제가 추천해드리는 마지막 네 번째 숨은 명곡. 팬들의 말에 의하면 콘서트장에서 들으면 울컥한다는 숨은 명곡을 듣고 마무리하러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Oh, oh. 아련하게 흘러오는 피아노 선율처럼 창문 밖엔 이른 봄비 소리 가득해. 내 두 손끝에 네가 내려 촉촉히 그새 내 발끝에 물들어 살며시. 베이비, 잔뜩 웅크린 몸이 나를 부르는 소리에 네가 가득 번져 선명하게 떠올라. 메말랐던 내 맘속에 부드러운 비처럼 날 비추는 햇살처럼 너는 나를 녹여가 베이비. 차갑던 바람 전부 다 거치고 따스했던 그 봄빛처럼 다가와 잠든 나를 깨워줘. 이제 너로 채워줘. 잔잔했던 나의 맘을 힘껏 두드리는 너, 비를 타고 흐른 네 향기가 아른해. 텅 빈 내 안에 멈춰버린 계절에 가득했던 온기를 기억해 베이비. 감당할 수도 없이 네가 쌓여간 그 순간 모든 시간 속에 찬란하게 떠올라. 메말랐던 내 맘속에 부드러운 단비처럼 날 비추는 햇살처럼 너는 나를 녹여가 베이비. 차갑던 바람 전부 다 꺼지고 따스했던 그 봄비처럼 다가와. 조금 어렸었던 서툴렀던 어제의 나는 비에 젖어 하나둘씩 잊혀져 가고 틈새 없던 맘은 봄눈 녹듯이 다 사라져. 지금처럼만 오늘처럼만 영원히 함께 솟간 위로 떨어진 투명한 저 물방울이 내 마음을 적셔와 베이비. 간절히 내 맘속에서 꽃피던 따스했던 그 봄날처럼 다가와. 기적 같았던 봄빛처럼 내게 와. 다시 너로 채워줘. 헤이, 멀리 떠나볼까? 바로 지금이야.
어느덧 오늘의 좋아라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오늘 제가 추천해드린 여자친구의 숨은 명곡 어떠셨나요? 오늘 추천해드린 노래가 여러분들의 플레이리스트에 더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른 최애 아이돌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아라 시즌2의 제작 진행을 맡은 최도현, 기술의 정서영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기분은 하늘 위로 올라.